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3일 날마다주께로 큐티집 90페이지입니다. 성경 본문은 구약성경 잠언 12장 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요동하지 않는 지혜, 흔들리는 미련이라는 제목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람이 불면 나무는 흔들립니다. 우리 인생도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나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목이 흔들리는 것은 미련함이요, 요동치 않는 삶을 지혜라고 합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내용 관찰 1번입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사람은 무엇을 좋아할까요? 1절 말씀을 보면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한다라고 합니다. 이 지식은 훈계의 말씀을 통해 도덕적으로나 종교적인 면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지식을 말씀합니다. 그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징계는 상반절의 훈계와 같은 동의어로서 훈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라는 말이 되겠지요. 여기서 짐승이란 미련함, 난폭함, 잔인함을 뜻하는 짐승의 본능적 속성을 강조해야 하는 표현으로서 지식을 좋아하는 자와 대조를 이룹니다. 그저 본능에 충실하게 산다는 것이지요. 사람이 무엇인가를 배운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시간을 내야 하고 자신을 그 가르치는 대상 앞에 겸손히 낮춰야만 가능한 것이지요. 그런 배움, 훈계를 싫어하는 것은 그저 자기 편한 대로 본능에 의해 살겠다는 것으로서 이성적 분별력이 없는 짐승과 같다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지만 의인의 뿌리는 어떠합니까? 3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악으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니라. 아멘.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지요. 즉 흔들리지 아니하고 견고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하여 뿌리를 깊게 내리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삶을 살아갑니다. 어려운 난관에 부딪혔을 때에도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러나 악을 행하는 사람은 누가 뭐라고 안 해도 늘 불안하고 쫓기며 흔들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되어서 그때그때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흔들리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반이 없는 삶은 요동하기 마련이지요.
세 번째, 사람은 무엇으로 복록에 족하며 무엇으로 돌려받습니까? 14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아멘. 사람은 입술의 열매로 인한 복을 받는다고 하지요. 그리고 그 손이 수고한 대로 행한 대로 돌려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말을 잘해야 합니다. 혀 쓰기를 조심해야 하는 것이지요. 감사하는 말, 기쁨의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원망과 불평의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그로 인해서 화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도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틈만 나면 원망과 불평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민수기 14장을 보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2명의 정탐꾼 중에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10명의 보고를 듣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했는지 잘 나옵니다. 그 백성들은 밤새 울부짖으며 통곡하면서 원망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지도자였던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차라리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왜 하나님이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칼에 죽게 하느냐. 그리고 그 장대 같은 사람들에게 우리 처자식들이 다 사로잡힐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아직 되어지지도 않은 일을 미리 끌어다가 염려하며 원망을 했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스스로 맹세하면서까지 하신 말씀이 있지요. 민수기 14장 28절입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대로 그들은 40년 동안 광야를 뱅뱅 돌다가 다 죽었습니다. 네 번째, 연구와 묵상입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 선인, 의인, 징계를 싫어하는 자, 악을 꾀하는 자의 차이점을 정리하고 묵상해 봅시다. 무엇으로 이들을 분류할 수 있을까요? 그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훈계를 좋아하는 자와 선인과 의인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들은 하나님을 마음에 모신 자들로서 같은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인 지혜와 훈계를 받아들임으로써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지요. 그들에게 나타나는 결과는 어떠할까요?
지혜와 지식을 좋아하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은총을 받게 되고 그 지식을 따라 정직하게 살아가므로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생명을 귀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자들은 그 손이 수고한 대로 먹으며 환난에서 벗어나게 되고 요동치 않는 삶을 살게 됩니다. 다음은 징계를 싫어하는 자와 악을 꾀하는 자들을 보겠습니다. 이들은 악인에 해당되는 자들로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자들입니다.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자들이지요. 그렇다면 이런 악인들의 결과는 어떠할까요? 악을 꾀하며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게 되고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하게 됩니다. 또한 마음이 굽은 자들은 멸시를 받게 되고 이익을 탐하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도리어 입술의 허물로 인하여서 걸려 넘어지게 되고 사소한 문제에도 흔들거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